오셨소.
아, 예.
벌써 설이구려. 세상이 이래도 명절은 또 오고. 그래, 부모님께서는 평안하시오.
예. 근데 요즘 그 치아가 좀 시리시다고 뭐 신경 쓰지 마십시오.
저런 저런. 너무 걱정 마시오. 나와 함께 치약으로 갑시다. 저쪽을 보시오.
아니, 저 길로 어째 아니옵니다.
갑시다.
아니 되옵니다.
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. 이때 아니면은 언제 한번 이렇게 같이 누워 있어 보겠소. 뚜껑 닫으시오. 이마트 명절 선물 세트. 보거라. 첫 번째, 이마트에서 명절 선물 세트를 구매한다. 두 번째, 용돈 봉투에 용돈을 정성스럽게 넣는다. 세 번째, 용돈 봉투를 선물 세트에 넣어 감쪽같이 포장하면 되는 것이다. 뭐니 뭐니 해도 명절엔 이마트 아니겠소.